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살이를 준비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어떤 자격증을 미리 준비해서 가시면 좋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대부분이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이런 식의 어떤 여성분들의 직업관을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오늘 시골살이를 준비하는 남성분들이 어떤 자격증을 준비를 하면 좋을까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닷가에는 수협이 있고 시골에는 농협이 있습니다. 그러면 산에는 뭐가 있나요? 임협이 있습니다. 임업협동조합. 여기에는 산림관리사, 숲체험, 벌목 또는 묘목 심기 이런 다양한 형태의 운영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시골살이를 준비를 하실 때 미리 준비하면 좋을 자격증에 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업 관련 자격증이 좋은 거는요, 대부분이 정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년퇴직을 하고 시골살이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자격증이 될 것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면은요, 산림교육 전문가. 산림교육 전문가는 숲과 사람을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숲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답니다. 산림교육 전문가란 산림청에서 지정한 양성기관에서 전문 과정을 이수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자격입니다. 학력, 경력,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장년층에게 떠오르는 직업인데요. 산림교육 전문가는 크게 숲 해설가, 유아 숲 지도사, 숲길 등산 지도사로 구분이 됩니다. 숲 해설가는 국민이 산림문화를 배우고 산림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합니다. 주로 자연휴양림, 수목원, 도시숲 등에서 산림문화와 휴양에 관한 해설 및 교육활동을 진행합니다. 유아 숲 지도사는 유아를 대상으로 산림교육을 진행하는데요. 유아 숲 체험원에서 활동을 하며 숲 생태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유아들의 정서 함양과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숲길 등산 지도사는 국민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등산 트레킹을 위한 해설 활동을 합니다. 숲길에 배치되어 등산 트레킹에 대한 지도뿐만 아니라 지역의 역사, 문화체험, 건강증진 등 다양한 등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산림교육 전문가의 자격을 취득하는 것은 양성기관에서 진행하는 전문 과정을 신청해야 되는데요. 숲해설가는 170시간 이상, 유아 숲지도사는 205시간 이상, 숲길 등산지도사는 145시간 이상 교육을 수료해야 합니다.
나무의사라는 것도 있는데요. 나무의사도 노후에 부업이나 프리랜서 활동으로 여유롭게 일하고 싶으시다면 현실적으로 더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픈 나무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전문가인데요. 이 또한 나이와 관계없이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군입니다. 나무의사 자격증은 비교적 최근에 신설된 국가 자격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낯설어 하실 텐데요. 저도 사실 들어본 지 얼마 안 됩니다. 1년 전쯤에 귀촌하신 분이 이거를 취득을 해서 오셨다고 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때 나무의사 자격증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산림기사와 산림산업기사가 있습니다. 산에 나무를 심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임도 개설, 사방, 측량 등 산림공학 분야를 이해하고 합리적인 임업 경영을 수행하는 전문가를 위한 자격증입니다. 산림기능사도 있는데요. 주로 산림 현장에서 실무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자격증입니다. 조림 및 육림기술, 산림보호, 임업기계 일반 등의 내용을 다룬다고 합니다. 산림기능사 합격률이 평균 필기는 50%, 실기는 70%라고 합니다. 산림기사, 산림산업기사, 산림기능사, 산림청에서 지정한 산림기술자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산림조합중앙회 임업기술훈련원, 양산교육원과 진안교육원 등이 있으며 산림기사 실기 대비 과정 등 다양한 임업 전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격증이 참 많은데요. 올해는 벌써 중반을 넘어서 후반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올해 어떤 시험이 있었는지 이거를 알아두면 내년에 거의 같은 시기에 시험이 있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산림기술자, 산림기사, 산림산업기사, 산림기능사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2025년 산림기사 양성 실기 과정이 2025년 7월 7일부터 11일까지 진행되며 접수는 6월 9일부터 6월 27일까지로 했습니다. 기간이 지났죠. 내년에 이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을 해 두셨다가 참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집합교육으로 비합숙인데요. 교육기간은 일주일이고 교육비는 38만원입니다. 나무의사 20기 나무의사 교육 일정은 올해 1월에 있었네요. 1월에. 내년 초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숲해설가 사단법인 강원산림교육협회에서 올해 2월 22일에 접수를 해서 교육 일정이 있었습니다. 모집 인원은 22명이었고요. 교육비는 140만원입니다.
산림치유지도사 2급 양성과정 수강생 모집이 있었는데요. 이것 또한 올해 2월 10일부터 4월 9일까지 모집이 있었네요. 2026년도에도 모집을 할 테니까요. 산림치유사, 산림치유지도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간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2025년 산림치유지도사 2급 양성과정 수강생 모집이 있었습니다. 접수기간은 25년 3월 7일부터 3월 14일까지였고요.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수강료를 납부하고 개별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교육비가 세네요. 모집 인원 40명에 교육비가 145만원입니다. 교육기간은 4월 4일부터 10월 25일까지, 와, 7달을 하네, 7달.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실시를 합니다. 시골살이를 함에 있어서 임업 자격증 취득이 왜 필요할까요? 임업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여 시골살이를 준비하는 것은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경제적 안정성. 퇴직 후에도 임업 관련 서비스 제공이나 임산물 재배 등을 통해 꾸준한 소득을 창출하여 경제적인 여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골살이의 가장 큰 불안 요소 중 하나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숲을 가꾸고 사람들에게 숲의 가치를 알리는 등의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숲속에서 활동하며 얻는 신체적인 건강과 함께 자연과 교감하며 마음의 평화를 얻는 정신적인 치유 효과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입니다. 새로운 분야를 학습하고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 자체가 끊임없는 자기개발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시골살이는 단순히 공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가치를 재정립하는 일입니다. 임업 관련 자격증을 통해 숲을 더 깊이 이해하고 숲과 함께 살아가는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시골살이를 더욱 의미 있고 지속 가능하며 무엇보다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여기 산 정상에 가면 산림치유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견학을 가보면은요, 등산로를 안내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벌써 연세가 70대 중반이셨습니다. 70대 중반이신데 몸도 날렵하시고 군살도 없고요. 그 다음에 허리도 꼿꼿하게 배낭을 메고 앞장서서 인솔을 하시는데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좀 가다가 이게 무릎이 아파가지고 <laughs> 좀 쉬다 가다 했는데 그분은 70대 중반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건강한 모습이었고요.
해발 700에서 1000m 정도 되는 곳에서 늘 교육생들을 이끌고 산을 타면서 숲 해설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건강은 뭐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직업도 가지고 있고요. 건강도 챙기고 나만의 시골살이에서 보람도 느끼고 정말 최고의 직업이 아니겠습니까? 시골살이를 준비하시는 분들 꼭 농사만 있는 게 아니다. 산에 관한 직업군도 다양하니까 이참에 임업에 관한 관심도 가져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피촌만이었습니다.